해봅시다. <clears throat> 많이 어렵습니다. 어, 풀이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나마 제일 깔끔한 걸로 한번 만들어 봤으니까 한번 따라 해봐요. 봅시다. 공차가 D고요. 모든 항이 자연수예요. 모든 항이 자연수니까 당연히 공차도 자연수겠죠? 그죠?
네.
자연수에다가 다른 거 더해가지고 자연수 만들 수 없잖아요? 자연수 더하기 자연수니까. 그런데 가 조건이 좀 특이해요. 뭐라 돼 있어? 에이원보다 D가 더 크다. 조금 특이한 조건이고. 두 번째는 K에 대해서 K는 삼보다 큰 자연수인데 얘가 등비수열을 이루래요. 문자도 좀 거지 같아요. 삼 케이 마이너스 일. 겁나 마음에 안 들게 생겼죠. 그 상태에서 이렇게 되는데 에이이십을 구해라. 에이이십 구하라는 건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에이엔을 구하라는 거죠. 일반항을 구하라는 뜻이니까 어, 초항, 공차 뭐 이런 거 구해보라는 뜻이에요. 그죠?
네.
음. 어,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선생님은 어디로 갈 거냐면 여기부터 시작할 거예요. 여기부터. 여기부터. 보세요. 구십보다 에이십육이 더 크고 백보다는 작아요. 에이십육은 뭐냐면 공차가 D고 초항이 A니까 A 더하기 십오 D죠. 그죠? 그리고 A랑 D는 둘 다 자연수예요. 한 가지 특징이 뭐냐면 A보다 D가 더 커요. A보다 D가 더 커요. D보다 A가 작아요. 그러니까 이 값에 영향을 주는 애는 D예요. D 앞에 십오까지 곱해져 있으니까. 이해돼요? 그럼 D에다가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넣어봐요. 어떻게 되냐면 십오, A 플러스 십오, A 플러스 삼십, A 플러스 사십오, A 플러스 육십, 칠십오, 구십 이렇게 돼요. 칠 넣으면 A 플러스 백오 되죠. A는 자연수, D보다 작아야 되고. 근데 구십에서 백 사이여야 돼요. 가능한 건 뭐밖에 없어요? 얘밖에 없죠. 그죠? 이해돼요? 여기까지 이해 안 된 사람? 안 된 사람? 다 됐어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이 조건 하나로 D가 결정이 돼요. 얼마로? 육으로. 됐죠?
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했던 거 이제 뭐밖에 안 남으면 이거밖에 안 남았어요. 그냥 되는 대로 보는데 해보다가 어 이건 찾게 이건 찾은 거예요. 실제 모범 답안에는 D를 먼저 안 찾습니다. D를 마지막에 찾아요. 어, 근데 쌤은 그냥 편의상 D를 먼저 찾았어요. 알겠죠? 찾을 수 있으니까. 이해되죠? 근데, 근데 그 다음에 할 만한 게 뭐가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뭐밖에 없냐면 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써보는 거예요. 제가 등비수열 이룬다는데 우선 근데 에이엔이라는 건 등차수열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에이투는 뭐냐면 A 더하기 D예요. 맞죠? 그러니까 A 더하기 육. 그 다음에 에이케이는 뭐냐면 A 더하기 케이 마이너스 일 D예요. 맞죠? A 더하기 그러니까 육 케이 마이너스 일이에요. 마찬가지로 A 삼 케이 마이너스 일은 A 더하기 삼 케이 마이너스 이 D. 그러니까 A 더하기 육 삼 케이 마이너스 이예요. 됐죠? 근데 얘가 등비수열을 가진대요. 등비수열. 그럼 여기에다가 얼마 곱하고 여기다 얼마 곱하면 똑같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굳이 여기다가 R이라는 걸 또 만들어주면 식이 너무 복잡해져요. 그죠? 그럼 이 상태에서 더 추가적인 조건 없이 그나마 식을 만들 수 있는 건 뭐밖에 없냐면 등비중항밖에 없어요. 등비중항. 그러니까 가운데 거의 제곱은 나머지 두 개의 곱이랑 같다. 이해되죠? 딱 봐도 식이 복잡하게 생겼잖아요. 근데 딴 거 할 게 없어요. 뭐 이제 좀 시간 있으면 천천히 고민을 해보겠지만 고민해봐도 다른 답이 특별히 없어요. 안 해본 건 이거밖에 없으니까 그냥 이제 에라 모르겠다 포기하고 하는 거예요. 이해되죠? 어려운 문제는 접근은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운데 거 제곱이 앞에 거 뒤에 거거든요. 그러면 뭐냐면 a 플러스 육 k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a 플러스 육하고 a 플러스 육 삼 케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됩니다. 그럼 얘를 전개 정리하면 돼요. 전개 정리하면 됩니다. 전개 정리하는 건 당연히 복잡합니다. 항이 많으니까. 항이 많으니까. 근데 이제 풀어봤다라는 전제하에 좀 설명을 하면 우리가 A랑 K랑의 관계를 만들 거기 때문에 응? A랑 K랑 관계를 만들 거기 때문에 굳이 풀어서 하지 않고요. 그냥 K 따로 A 따로 해가지고 좀 전개해볼까 해요. 알겠죠? 이해되죠? 요렇게 한 덩어리 요렇게 한 덩어리 보고 그냥 A 플러스 B로 전개할게요. 그럼 식이 어떻게 되냐? A제곱 십이 케이 마이너스 일 삼십육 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되죠. 그죠? 이건 A 육 에이 A제곱 육 에이.
요렇게 요렇게 육 에이 삼 케이 마이너스 이 삼십육 삼 케이 마이너스 이죠. 됐어요? a제곱 a제곱 없어지죠? 그죠? 그죠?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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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있네요. 그죠? 없어지죠? 얘는 그냥 원래 천천히 하면 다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오이씨, 큰일 날 뻔했다. 여기 A 빠졌다. A 빠졌네요. 됐죠? 됐죠? 다시 한번 써볼게요. 이 에이 케이 마이너스 일에 육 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 다음에 A고 A고 이렇게 있네. 그죠? A 묶어볼게요. 계산이에요. 알겠죠? 어떻게 돼요? 삼 케이 삼 케이 삼 케이 마이너스 일 되죠? 육 삼 케이 마이너스 일. A끼리 묶어볼게요. A끼리. 그러면 일로 넘어올까요? 이쪽으로. 이 케이 마이너스 이죠? 어? 따라와요. 계산하면 얼마예요? 여기서 이 케이 마이너스 이 빼면 K 플러스 일이죠. 그럼 얘 넘겨서 이제 전개할게요. 얘 넘기면 육 케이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일. 얘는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육 삼 케이 마이너스 이. 왼쪽만, 왼쪽만 좀 써볼게요. 육 케이 제곱 마이너스 십이 케이 플러스 육 마이너스 십팔 케이 플러스 십이. 됐죠? 육 케이 제곱 마이너스 삼십 케이 플러스 십팔. 육으로 묶으면 케이제곱 마이너스 오 케이 플러스 삼. 됐나요? 됐어요? 얘가 A K 플러스 일이에요. 마지막 A만 남기고 나머지 넘겨버릴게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A는 K 플러스 일분의 육 케이제곱 마이너스 오 케이 플러스 삼까지 나와요. 됐죠? 음. 다시 얘기하지만 이 문제 어려운 문제라 요 정리도 좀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 왜냐면 문자가 여러 개고 차수도 높기 때문에, 차수도 여러 개이기 때문에 어떤 방향으로 정리해야 될지가 좀 헷갈려요. 어, 좀 헷갈려요. 그래서 쌤은 어떻게 했냐면 A는 하고 묶어봤어요. 묶고 정리하다 보니까 A는 하고 묶는 게 괜찮을 것 같아서 정리를 했지만 꼭 그 방법만 된다라는 건 사실 아니긴 해요. 다르게도 풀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우선 정리를 해봤고, 그 다음에 그러면 그 어떻게 갈 거냐면 여기서 K도 자연수, A도 자연수예요. 그죠? 그리고 K는 삼보다 큰 애예요. 삼보다 큰 애. 근데 그것만 가지고 사실 때려 맞춰도 돼요. 그냥 자연수 막 집어넣다 보면 사실 구할 수 있긴 합니다. 규칙성을 좀 찾다 보면 K수의 제한이 걸려요. K가 무한대로 들어갈 수는 없거든요. 몇 개 들어가다 보면 답이 나올 수밖에 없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대한 가지수를 줄이기 위해서 어떤 걸 쓸 거냐면 첫 번째 조건을 쓸 거예요. 가. 뭐라고 돼 있어요? A는 D보다 작다. D가 뭐였죠? 육이었어요. 그럼 뭐가 나오냐면 부등식이 나옵니다. K는 양수. 맞죠? 맞죠? K는 양수니까 이렇게 이렇게 그냥 없애고요. K 이렇게 넘겨도 돼요. 그러면 K제곱 마이너스 오 케이 플러스 삼이 K 플러스 일보다 작아요. 지금 뭐 하고 있냐면 K는 삼보다 큰 수예요. 삼보다 큰 자연수예요. K가 뭔지 찾고 싶은 거예요. 그거 하고 있어요. K가 삼보다 크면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죠? 근데 그 중에 몇 개 특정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야 뭐 그 다음 단계로 해볼 테니까. 자연수, 정수 조건일 때 때는 이제 몇 개지 이렇게 후보군을 좀 선정을 해줘야 되죠. 이해돼요? 그래서 해보면 K제곱 마이너스 육 케이 플러스 이가 영보다 작으면 돼요. 뭐 이거 인수분해 안 되니까 뭐 근의 공식으로 인수분해해도 상관은 없긴 한데 뭐 이런 거 조금 편하게 하려면 완전 제곱식 하면 좀 편해요. 어떻게 돼요? K 마이너스 삼의 제곱 이렇게 얼마죠? 플러스 구 마이너스 구니까 마이너스 칠이죠. 넘어가면 칠. 암산돼요? 괜찮아요, 암산? 할까요? 다, 천천히? 괜찮아요? 그러면 여기 들어갈 수 있는 K는 삼보다 큰 것 중에 뭐 있어요? 삼, 사, 오, 육은 안 되네. 그죠? K가 결정이 됐어요. 뭘로? 삼, 사, 오로. 이제 뭐 하면 돼요? 여기다 집어넣고 자연수 되는 A 찾기만 하면 돼요. 이해되죠? 이해되죠? 생각보다 금방이에요. 그건 그냥 계산하면 돼서. 어려운 문제니까 저 정도 계산을 할 수 있어야 돼요. 다시 한번 쓸게요. A는 K 플러스 일에 육에 K제곱 마이너스 오 케이 플러스 삼이고 K 후보는 뭐? 삼, 사, 오. 삼부터 넣어보면 어떻게 돼요? 사분의 육, 구 빼기 십오 더하기 삼이죠. 안 돼요. 십이, 십오 음수죠. K는 A는 자연수. 탈락. 맞죠? 대충 봐도 이분의 삼이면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사면 오분의 육에 십육 빼기 이십 더하기 삼이니까 돼요? 안 돼요? 안 돼. 음수. 탈락. 답은 오겠죠. 오 넣으면 육분의 육, 오 넣으면 이십오 빼기 이십오 더하기 삼이죠. 얼마? 삼. A는 삼. 다 나왔어요. A는 삼, D는 육, K는 오. A 이십구 하래요. A 이십은 A 더하기 십구 곱하기 육. 십구 곱하기 육 얼마냐? 십구, 육, 구, 오십사에 백십사 더하기 삼이니까 얼마? 일일칠. 답은 백십칠. 백십칠. 이해되나요? 어, 좀 어려워요. 좀 어려운 문제입니다. 어, 다시 정리해 볼게요. 쌤 어떻게 풀었냐면 A랑 D랑 K를 구해야 되는데 요거 가지고 먼저 D를 만들었어요. D를. 왜냐면 십오 디여야 되는데 D가 A보다 작, D가 A보다 커야 되고 그러려면 D가 가능한 건 육밖에 없겠다 라고 추론했죠.
이거 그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니면 어? 어, 이해 안 돼요? 다시 한번. 구십에서 A 더하기 십오 디가 백사이어야 돼요. 됐죠? A보다 D가 더 커요. A, D는 둘 다 자연수예요. 자연수 항, 각각 항 자연수, 나 아까 뭐라 했냐. 아무튼 전부 다 자연수여야 돼요. 이해됐죠? 어. 그러면 D가 들어가는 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넣어볼 텐데 육을 넣었을 때 A 더하기 구십이라고요. 육보다 작은 A. 그러니까 여기 가능해요. 근데 육보다 커지면 A 더하기 백오. 자연수일 땐 불가능하잖아요. A 더하기 칠십오. A, 여기에서의 D는 오니까 오보다 작은 A를 아무리 더해봤자 구십보단 작죠. 그래서 가능한 건 뭐밖에 없어요? 얘밖에 없어요. 됐어요? 그렇게 구하면 돼요.
됐죠? 어. 그래서 다시 정리. 그래서 A하고 D하고 K를 구해야 되는데 D는 여기서 구했고요. D는 여기서 구했고 그 다음에 해봤더니 할 만한 게 이거밖에 없고, 그래서 요거로 등차 등비 중항 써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식을 막 정리해봤더니 이렇게까지 식이 정리가 됐고, 근데 D보다 작네? 그럼 육보다 작아야겠네? 그래서 이렇게 삼, 사, 오 특정. 이해되죠? 어. 근데 그거 안 해도 K가 삼보다 큰 수를 쭉 넣어보다 보면요. 넣어보다 보면 어차피 A가 자연수가 가능하려면 오 이상부터는 어려워요. 삼, 사는 삼, 사, 지금 삼, 사, 오 세 개 넣었잖아요. 삼, 사 집어넣으면 어차피 음수를 안 돼요. 그죠? 오 집어넣으면 됐어요. 육 집어넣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또 이제 여기 이제 약분이랑이 안 돼요. 그러니까 결국 아, K가 오구나 이렇게 특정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아까 D를 안 구했다 그러면 여기서 D가 어차피 아까 육으로 약분됐죠. 이 육이 D잖아요. D가 소거가 돼요. 그래서 여기서 A의 D하고 관계식을 비슷한 형태로 만들어 줄 수 있어요. 이건 답지에 있습니다. 답지에 있는 거 참고해보고 잘 모르겠으면 찾아와서 질문하세요. 만약에 질문이 많으면 뭐 그 방법으로 푸는 걸 다시 하나 뭐 찍어서 올리든가 이렇게 할게요. 알겠죠? 그래서 K 구했어요. K 구하면 대입하면 A 나와요. A, D 구했으니까 A 이십 나오죠. 방향만 좀 잡으면 돼요. 나머지는 계산. 이런 복잡한 계산은 계속 말하지만 이제 좀 익숙해져야 돼. 한두 번 한 것도 아니고. 어? 너희들이 시험 때마다, 작년부터 시험 때마다 이런 복잡한 계산이 있는 문제들이 계속 시험 예상 문제 있었는데 이쯤 되면 이제 적응이 될 때도 됐죠. 저 정도 적응이라기보다 이 정도 각오가 될 때도 됐죠. 어, 아직까지 안 되면 이제 상위권으로 올라가는 건 좀 어려운 거고. 알겠죠? 풀어봐요.